오천수는 오랫동안 품어온 결심을 마침내 실행에 옮기려 했습니다. 이미 마음속에서는 끝난 결혼이었고 법적으로 정리만 되면 과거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운 자리에 그는 조심스레 문미순이라는 이름을 담으려 했습니다. 결혼이라는 단어를 다시 입에 올리는 것조차 조심스러웠던 그가 미순을 위해 반지를 준비했다는 건 그만큼 간절하고 진심이었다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이란 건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이혼 서류의 마지막 도장을 찍기 하루 전날 그의 집 대문을 열고 들어선 건 다름 아닌 전처였습니다. 법원으로 향할 채비를 하던 마음은 그 순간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끝난 줄 알았던 감정, 끝났어야 할 관계가 또다시 눈앞에서 실체를 드러낸 것입니다. 오천수는 당황했을 것입니다. 전처는 그 어떤 예고도 없이 등장했고 그 모습에는 미련과 분노, 그리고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습니다. 그녀가 돌아온 이유를 명확히 밝히지 않은 채 그의 일상 속으로 들어온 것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무언의 압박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과거와 미래 사이에 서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했을 것입니다. 이미 마음은 미순을 향해 있었지만 전처와 나눈 시간과 그 시간 속에 있는 딸, 영주에 대한 책임감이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천수는 그날 밤 반지를 손에 쥔 채 잠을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내일이면 모든 게 끝날 줄 알았던 계획이 예고 없이 찾아온 전처 하나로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시 한번 자신에게 질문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건 무엇인가? 이 선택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 그리고 과거와의 작별은 진정 가능한가 하는 물음들이 그를 괴롭혔을 것입니다. 문미순에게도 변화의 바람은 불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혼자 지내던 그녀의 삶에 어느 날 불쑥 들어온 독고세리는 단순한 손님 이상의 존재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세리는 자신의 사정으로 미순의 집에 들어왔지만 미순에게 있어 그건 단순한 동거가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혼자였던 그녀에게 누군가와 함께 숨쉬고 대화하며 일상을 나눈다는 건 예상보다 훨씬 따뜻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미순은 세리와 지내며 자연스레 웃음을 되찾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차가운 집 안이 어느 순간부터 웃음소리로 채워지고 밥상 위에 누군가의 그릇이 함께 놓인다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안정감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는 말하지 않았지만 아마도 세리에게 감사를 느끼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오천수의 전처는 단순히 감정에 이끌려 돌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이 집안 구석구석을 스캔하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마광숙의 방은 뭔가 감춰진 열쇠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녀가 광숙의 방에서 동석에게 온 전화를 본 것은 우연이 아닌 무언가 캐내려는 시도의 일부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의 내면은 쉽게 바뀌지 않고 특히 자신의 입지가 위태로운 상황에서는 본능적으로 정보를 모으려 들게 마련입니다. 그 전화 속에 등장한 LX호텔 한동석이라는 것을 본 순간 모든 걸 알아차렸을 겁니다. 원래 빌런은 눈치가 빠르거든요. 남의 방에서 뭐해요? 위자료까지 챙겨서 떠난 놓고 갑자기 마음이 변한 이유가 뭐예요? 마광숙의 분노는 단순한 예의 문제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말 속에는 이 집을 지켜온 사람으로서의 책임감과 오천수가 새로 시작하려는 인생을 위한 방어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광숙은 그녀가 떠나갈 때 얼마나 철저히 등을 돌렸는지를 알고 있었기에 지금처럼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돌아온 그녀가 용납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광숙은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무언가가 다시 이 집안의 질서를 흐트러뜨릴까봐 경계하고 있었고, 그것은 단지 오천수 때문만이 아니라 이 집 전체에 대한 보호 본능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영주 아빠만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영주도 많이 힘들어하고요. 그러니까 형님이 저 좀 도와주세요. 전처는 마침내 자신의 속마음을 내비쳤습니다. 그녀의 말은 분명 감정적으로 진심이 섞여 있었지만 동시에 의도된 동정 유도이기도 했습니다. 아이를 내세우면 누구도 쉽게 거절하지 못하리라는 걸 알기에 그녀는 영주라는 이름을 앞세웠고, 그 말은 광숙의 마음 한구석을 흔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전략은 이미 광숙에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오천수가 얼마나 힘들게 마음을 정리했는지 알고 있었고, 문미순이라는 사람을 선택하기까지 어떤 갈등과 눈물이 있었는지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봐 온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전처의 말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여러 남자를 만나본 후 오천수만한 사람이 없다는 걸 깨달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왜 하필 지금 오천수가 새로운 사랑 앞에서 결심을 굳힌 이 시점에 나타났느냐는 점에서 그 진정성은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광숙의 입장에서는 그녀가 오천수의 마음을 다시 흔들어 놓고 이 집안의 균형을 깨뜨리려 한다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꿈 깨요. 날 밝은 대로 이 집에서 나가주세요. 광숙의 단호한 한마디는 전처에게 결정적인 선을 그었습니다. 더는 이 집에서 머물 수 없다는 신호이자 이 가족의 울타리 안에는 들일 수 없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녀는 무례하게 방에 들어온 데 대한 화를 넘어 이 집에 다시 뿌리내리려는 의도를 확실하게 차단했습니다. 광숙은 오천수에게 직접 말하지 않았지만 그가 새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조용히 곁에서 돕고 있었고, 이 집을 지나간 사람이 다시 들어오는 건 그 자신에게도 미순에게도 상처가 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녀는 마음 약해질 틈도 없이 밤이 지나기 전에 그 여자를 내보내야 한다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그날 밤은 이미 깊어 있었고 전처가 나가 머물 곳을 찾기엔 현실적으로 무리가 따랐습니다. 결국 오천수는 조용히 자기 방을 내주고 거실 소파에 몸을 눕혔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담요 한 장을 꺼내 들었고 불 꺼진 거실에서 오래도록 천장을 바라봤을 것입니다. 미순에게 전화를 걸지 못한 죄책감, 그리고 전처와 같은 지붕 아래 머물고 있다는 사실에 밀려드는 복잡한 감정이 잠을 가로막았을 것입니다. 그는 방 안에 있는 전처의 인기척을 들으면서도 일부러 더 조용히 숨을 쉬었을지도 모릅니다. 괜한 오해를 만들고 싶지 않았고 마음이 흐트러지는 것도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그의 방에서 잠을 청했지만 마음은 편치 않았을 것입니다. 말없이 방을 내주는 그의 행동에 담긴 의미를 곱씹으며 자신이 이곳에 발을 들인 것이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계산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밤은 두 사람 모두에게 껄끄럽고 어색한 밤이었고 그 침묵 속에서 오천수는 더욱 확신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건 아니다. 나는 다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그는 미순과의 약속을 어긴 것도 전처와 다시 시작하려는 것도 아닌 그저 예의와 책임 사이에서 조용히 물러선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다른 이들에게 어떻게 보일지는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야 밝혀질 일이었습니다. 시동생들하고는 얘기 잘 끝냈어요? 밤사이 무거운 공기가 가시지 않은 채 아침이 밝았습니다. 한동석은 평소와 다름없이 부드러운 말투로 마광숙에게 말을 건넸지만 그녀의 표정은 어딘가 심란해 보였습니다. 전날 밤 전처가 오천수의 방에 머물렀다는 사실은 광숙에게도 예외 없이 무겁게 다가왔고 시동생들에게 말을 꺼낼 타이밍도 놓쳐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한바탕 난리가 나서 우리 얘긴 꺼내지도 못했어요. 아무래도 우리 얘기는 좀 이따 해야 할 것 같아요. 광숙은 평소처럼 담담하게 말했지만 속내는 복잡했습니다. 오천수의 전처가 이 집안에 다시 들어오면서 그간 조용히 흘러가던 물살이 거세게 휘몰아치기 시작했고 그 파장은 아직 말하지 못한 자신의 연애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동석과의 관계는 조심스럽게 다져온 감정의 결실이었지만 가족 구성원 모두가 혼란에 휘말린 이 시점에서 그 이야기를 꺼낸다는 것은 타이밍이 너무도 좋지 않았습니다. 광숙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한동석을 바라보았고 동석은 그런 그녀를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좀 더 시간을 갖고 이야기하자고요. 잘 자요. 한동석은 이해심 깊은 말로 그녀를 다독였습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 속에서 그 감정을 소중히 지켜나가야 한다는 책임도 함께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건 지금 당장의 공식 발표가 아니라 광숙이 흔들리지 않도록 든든히 곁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동석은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바람 잘 날이 없구만. 광숙 씨 짐이 너무 무겁겠어. 이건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광숙이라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끌어안겠다는 동석의 다짐이었습니다. 그는 조만간 광숙의 손을 잡고 이 가족들 앞에서 당당히 서리라 결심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지금은 때가 아니지만 때가 오면 누구보다 성숙하게 마주하려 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동석은 술도가의 상황에도 신경을 기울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가 평소 보여주던 섬세한 리더십은 단지 사업상의 감각이 아닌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능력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는 오천수의 복잡한 마음도 광숙의 흔들리는 시선도 그 모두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섣불리 조언하지 않았고 묵묵히 곁을 지키는 쪽을 택한 것입니다. 동석의 그날 밤은 짧았고 생각은 깊었습니다. 광숙이 이 집을 다시 평온하게 만들 수 있을지, 오천수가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을지, 그리고 자신들의 사랑이 무사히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지 그는 그 모든 가능성을 천천히 그리고 묵직하게 그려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세리가 다 알아버렸어. 우리가 술도가에서 공금 횡령한 거, 우리에 대한 실망이 커. 근데 들어오겠어. 장미애는 무너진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평소엔 버럭 소리부터 지르던 그가 이번엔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입을 열었고 그 말에는 깊은 자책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세리를 키우며 단 한 번도 딸이라는 말을 가볍게 여긴 적 없었고 단 한순간도 세리를 손에서 놓지 않았지만 지금은 세리 스스로가 이 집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공금 횡령이라는 진실은 어른들이 감춰두고 있던 마지막 균열이었고 그것이 딸의 마음을 단숨에 무너뜨려버렸던 것입니다. 지금 세리는 문미순의 집에 머물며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의 삶을 정비하겠다는 듯 단단한 표정으로 집을 나선 그녀는 다시 돌아올 기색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장미애는 그 모습을 보며 알았습니다. 이 아이는 나보다 더 어른이 되었구나. 공금 횡령의 진실이 밝혀진 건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우리 가족은 정의롭고 떳떳하다고 믿었던 세리의 가치관을 송두리째 흔든 일이었습니다. 그간 자신을 키워준 부모가 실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위기를 넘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세리는 사랑과 신뢰 사이에서 처음으로 불신이라는 감정을 마주했을 것입니다. 장미애는 밤마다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이에게 차라리 말을 했어야 했을까. 우리가 정말 절박했단 걸.
그때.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세리는 자신이 직접 마주한 진실 앞에서 설명도 변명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침묵과 거리두기로 자신이 어른이 되는 법을 선택한 셈이었습니다. 독고탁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은 안 했지만 매일 아침 세리가 사용하던 빈방 앞을 스쳐 지나가며 한참을 멈칫하곤 했습니다. 문은 굳게 닫혀 있고 방 안엔 아무도 없었지만 그 자리에 서면 마치 세리의 기척이 아직도 남아있는 듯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딸이 나를 믿었는데 나는 딸에게 믿음을 주지 못했구나. 탁은 그렇게 생각하며 조용히 주방 쪽으로 몸을 돌리곤 했고 입속으로 중얼거리는 말들은 점점 스스로를 향한 질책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는 요즘 누구와도 잘 어울리지 못했고 술도가에 대한 억울함과 분노는 여전했지만 딸의 마음을 잃었다는 감정은 그 모든 감정보다 더 무겁게 가슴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술도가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가슴속에서 타오를수록 정작 중요한 사람과의 신뢰를 잃었다는 사실이 뼈를 때리는 아이러니로 다가왔을지도 모릅니다. 세리는 미순의 집에서 조용히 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갈등이 머물고 있을 것입니다. 이 집이 불편하지는 않지만 내 집이 아니라는 감정, 부모의 집으로 돌아갈 수는 있지만 가고 싶지는 않은 감정, 그리고 아직도 어딘가 기대고 싶은 마음, 그 모든 것이 그녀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장미애는 지금 처음으로 깨닫고 있었을 것입니다. 부모라는 건 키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아이가 끝까지 믿고 싶게 만들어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그 믿음이 무너졌을 때 어떤 사과도 충분하지 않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강수는 형의 눈빛이 심상치 않다는 걸 처음부터 느끼고 있었습니다. 오범수가 장미애와 대화를 나눈 직후 찾아온 이 방문은 단순한 안부나 우연이 아닌 무언가를 결심한 얼굴이었습니다. 형이랑 잠깐 얘기 좀 하자. 평소보다 낮고 조심스러운 목소리였고 오강수는 본능적으로 긴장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오범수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는 그동안 강수 스스로가 감지하고 있었으면서도 부정해왔던 의심에 단번에 불을 붙였습니다. 강수야, 내가 오씨 집안 핏줄이 아니라는 얘기 이제는 내가 알아야 할 것 같아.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오강수는 온몸이 굳었습니다. 공기조차 무겁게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가슴속 어딘가에서 이미 알고 있었지만 믿고 싶지 않았던 감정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어렴풋이 느껴왔던 이질감, 가족들의 미묘한 눈빛, 대문 앞에서 주었다는 농담 같은 말들, 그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해나라도 얘기 못하지. 강수는 한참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는 놀랍게도 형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지금까지 자신이 믿어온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해야 한다는 현실이 더 버거웠습니다. 강수의 기억 속에는 생일마다 가족들이 함께 불러주던 축하 노래, 감기에 걸렸을 때 물수건을 올려주던 형들의 손길, 운동회 날 응원해주던 부모님의 목소리가 하나씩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 모든 기억들이 가짜가 아님을 알지만 동시에 이제는 그 안에 숨겨져 있던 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밖에서 데려왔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 우린 그냥 오씨네 아들이었지. 오범수는 조용히 말했지만 그 속엔 강수를 진심으로 품어온 시간에 대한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강수가 어디서 왔든 그 사실이 단 한순간도 형제 사이의 사랑을 흐린 적 없다는 걸 강수가 알아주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강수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울지도 화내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가 택한 건 가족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그날 저녁 홀로 강가를 걸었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누구였나에서 나는 누구로 살고 싶나라는 질문으로 생각을 옮기기까지 그는 그만큼 단단해졌던 것입니다. 이제 오강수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 진실은 분명 아플 것이고 아직 마음속엔 정리되지 않은 수많은 감정이 떠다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형의 동생이고 여전히 오씨 가족의 아들이며 이제는 그 정체성마저도 스스로 선택해 나가야 할 시간입니다. 하지만 내 부모가 누군지는 가족들도 모르게 언제까지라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다짐이 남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더 깊어지고 재미있어질 이야기, 주말 저녁 8시 꼭 본방 사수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 하나님, 부처님, 천지신명님께 대신 빌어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